위원장으로 김학성 교수님을 잘 뽑았다 생각하시면 모두 일어나셔서 바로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김학성, 김학성, 김학성,
지금 여기 모이신 분이 한 이만 명쯤 되는데 저 밖에 못 들어온 분도 있어요. 그쪽도 뭐 똑같이 섰다고 보고 우리 공천위원장으로 우리 김학성 교수님이 이제 압도적인 만장일치로 선정이 됐습니다. 앞으로 자유통일당을 어떻게 이끌고 가시고 또 공천과 관련해서는 어떤 기준에 따라서 대한민국을 책임질 자유통일당의 인재들을 국회로 보낼지 우리 공천심사위원장으로 추대되신 김학성 교수님을 잠시 모시겠습니다.
김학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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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학성.
감사합니다. 앉으세요. 예, 예, 감사합니다. 예.